다음에 top 갈 때 깃발 200개 사나?
어떻게 그럴 수 있어?
어디 보자. 이번엔 내가 스캐너해야지. 조작할 사람.
조작?
오랜만에 조작 한번 하지 뭐.
오케이. 그다음에 조작.
주차해놔야지. 어이구.
누구세요?
왜 나야?
저 나빌려 한 거 같은데.
잠시 후.
빛의 왼쪽. 그럼 이제 나머지 어둠. 어둠 오른쪽.
어?
어?
왜 빨개?
왜 빨감? 뭐임?
나니?
뭐임?
빨리 친 거 아니야?
너 빨리 친 건가?
빨리.
그런가?
아, 너 빨리 친 거 같은데 이거?
세계선이랑 똑같아?
응, 깼어? 어, 세계선은 똑같은 거야.
오케이.
Maybe.
Fucking.
하늘을 마음껏 날고 싶어라.
닥쳐. 땅이나 기어다녀.
<laughs> Shit.
친구야, 도구 그만 빌리고 걸어다니랬지?
<laughs>
어?
에?
강한 사람들만 남아있는
빡.
보세.
무빙.
러브.
중갑. Oh yeah.
아, 까비.
어이?
아우, nice.
Nice shot.
내 옆에 있던 사람이 죽었어.
해냈다.
일어나봐.
Fine.
뭐야, 문 열어. 뭐야 왜 문 닫혀 중간에.
나 살려줄 사람.
<laughs> 어떻게 살려 저거를.
나 살려줄 사람.
저거 어떻게 살려. 어떻게 해 저거를.
그렇게 힘이 세지.
어디까지 어디까지.
오, 오케이 오케이.
딱 맞췄네.
자리로.
야, 이 정도면 된 거 같은데?
어, 야,
야, 저거.
으악!
이런.
브리그 참새. <laughs> 지금 서로 죽이려고 지금.
검론이다 검론.
뭘 봐? 뭘 봐?
<laughs> 빨리 들어와 있어.
맛있겠다.
아까비.
어.
뭘 봐?
도망가.
어, 밖에.
뒤에 있는 것만 해도 소리 지른다.
어허이.
아니 사람이 여기 살아있는데 시체가 여기 있어. 버그인가?
어이.
아깝쇼.
응, 엎어야 안 달려. 절대 안 달려. 나 박았다. 까비.
나 어디다 박았는데?
오, 나 개 아파. 눈이 안 보여.
저 이 화면 처음 봐요.
아.
아니 내 망치.
오.
마법사 특 좆같음.
아, 까비.
그 족같음에 동의하지 않을 수가 없다.
어? 아, 미친. 결로 맞았.
궁만 있으면
어? 잘못 썼다.
아, 나 못 잡았다. 하나 못 잡은 게 아쉽네. 나 피 주는 거 봐, 씨.
깡깡.